자, 이렇게 소라하고 베이지만 있어. 어저께 회베이지 다 나갔어. 베이지 너무 이쁘지? 다 잘 어울려. 이 피그먼트라는 이 소재가 참 희한한 게요. 색깔이 하나가 있는 게 아니라 여러 색깔이 있기 때문에 어떠한 것도 다 같이, 저 뒤에 구두 핑크요? 저거는 안 파는 거고 그냥 그림이에요. 그림. 우리 세트. 우리 저기 세팅할 때 하는 거. <laughs> 자, 그래서 요거 지금 베이지 호주머니 다 있고 앞에 핀턱이 지금 있어서 언니들 배 나오는 거 다 가려줘. 그리고 정말 편하게 입을 수 있고 살짝 내려서 입으면 주름이 약간 치마 같아가지고 이도저도 아닌 이런 치마니 이런 바지니 이런 식으로 입어도 되고, 뒤에도 보면 엉덩이 다 가려주고 아주 실속 있게 활용성 있게 입을 수 있고 스판약 진짜 많아. 자, 이거 2.9 가고, 자, 베이지 있고요. 자, 지금 소라색. 소라색은 지금 3개, 베이지도 베이지 3개. 자, 10만원 판매 안 해요. 자, 지바 갑니다. 지바. 지바 가요. 지바. 치마 바지 이런 거 되게 많이 입어. 너무.